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경기도 시흥 장현지구에서 e편한세상 시흥장현 퍼스트베뉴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현재 기관 추천 특별공급 진행 중입니다. 해당 자료에 따르면 5월 2일에 특별공급 접수 진행하며 당첨자 발표는 5월 12일입니다. 단지는 경기도 시흥 장현지구 B10블록 현장으로 전용 면적 84, 431가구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한여울초등학교와 능골공원 등이 있으며 서해선 시흥능곡역까지 도보로 15분에서 20분 거리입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84타입 기준 신한 인스빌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6억 6,500만 원 수준입니다. 청약 신청은 수도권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거주한 기간에 상관없이 수도권의 50% 물량 배정합니다. 공공분양에 당첨되려면 소득이랑 자산 기준 충족해야 합니다. 먼저 소득은 외벌이 신혼부부와 생애 최초 100에서 130% 적용하며 다자녀와 노부모 부양 120%입니다. 그리고 부동산은 2억 1,550만 원, 자동차 3,557만 원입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주택 크기별로 소득이랑 자산 기준 다르게 적용합니다. 이번 현장은 전용 60초과로 공급하기 때문에 무주택만 유지하면 소득이나 자산 제한 없이 당첨 가능합니다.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에 신청하시는 분들은 주택청약종합저축 또는 청약저축 가입자로 신청 유형에 따라 6회 또는 24회 이상 월 납입금액을 납부해야 합니다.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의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청약통장에 24회 이상 납부한 무주택 세대주가 1순위로 신청할 수 있으며 당첨자는 3년 이상 무주택 세대 중에서 저축총액이 많은 순서대로 선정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